안녕하세요. 그로잉살롱 <laughs> 로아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 현정쌤, 현정쌤을 끌어다 앉혔습니다. 요즘 퍼스널 컬러를 고객님들이 받고, 아, 나는 무조건 이 컬러야, 아, 이 컬러는 나한테 안 맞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핑크도 차가운 핑크가 있고 따뜻한 핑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핑크 컬러를 하시면 그게 또 예쁜 컬러가 될 수 있고, 저는 퍼스널 컬러를 받는 이유가 그거였으면 좋겠어요. 그냥 나한테 안 맞는 컬러를 찾는 거. 제가 오늘 현정쌤을 자리에 앉힌 이유는 <laughs> 이 주 전에 사실 염색을 하고 탈색을 했어요. 그때도 제가 해드렸었거든요. 뿌리 탈색을 하고 그때도 핑크 염색을 했었는데 어, 현정쌤이 바다를 갔다 왔는데 갑자기 머리 색깔이 사라졌고 네. 바다에서 너무 열심히 놀았나 봐요. 얼굴이 새까맣게 타서 온 거예요. 사실 지금은 화장을 조금 해가지고 그나마 <laughs> 어, 괜찮은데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 이 친구를 딱 맞이했는데 감자 하나가 있는 거예요. 탈색된 머리색이랑 얼굴색이랑 똑같아가지고 감자, 진짜 감자인 거예요. 찐 감자. <laughs> 그래서 어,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현정쌤을 조금 더 피부톤이 화사하게 보일 수 있게끔, 근데 사실 염색한 지가 너무 얼마 안 돼서 손상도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완전히 염색을 하지는 않을 거고요. 베이스는 가볍게 핑크빛만 살짝 토닝으로 넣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정쌤이 핑크 핑크 노래를 부르고 핑크를 너무 사랑하고 있어가지고 자꾸 핑크 포인트 컬러를 하고 싶대요. 그래서 베이스는 연한 핑크를 하고 top 부분에 가볍게 하이라이트처럼 보일 수 있는 포인트 컬러를 힙하게 한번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토닝을 하러 가보실까요? 지금 토닝 염색을 이제 시작할 건데요. 모발에 물을 적셔놨고 염료에다가 샴푸랑 물 등을 희석해가지고 가볍게 색소만 입히려고 샴푸실에서 토닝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음, 시원해.
어, 토닝 염색을 할 때 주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누워서 샴푸를 하면서 하다 보니까 염료가 손에 안 닿이는 곳이 있을 수 있어요. 특히 뒤쪽이나 이런 중간 부분 안쪽에 염료가 안 닿이면은 그 부분은 색소가 동일하게 입혀지지 않아서 얼룩이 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목을 돌려서 뒤쪽까지 잘 발라주시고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토닝을 하는 경우가 보통 어, 색소가 좀 간단하게 잘 먹을 수 있는 금발이나 백금발 같은 베이스, 밝은 모발의 베이스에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발 자체가 손상도가 많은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손상이 많은 모발에 알칼리가 높은 고레벨의 염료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마찰을 하고 이렇게 핸들링을 함으로 인해서 손상을 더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색소를 조절을 할 때 고레벨의 높은 알칼리의 염료보다는 클리어나 샴푸 등을 많이 희석을 해가지고 약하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토닝 중. 오! <laughs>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모발 손상도 줄이고 예쁜 핑크 컬러가 탄생했습니다. 말리면 되게 예쁜 핑크 베이지 나올 것 같아요. 어허, 따봉. 예쁘다 예쁘다. 감자 탈출.
감자 탈출.